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그것을 손을 삼하여 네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비웃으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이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지난 새벽에 다윗이 강행한 인구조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속에 숨어있는 교만의 죄성을 드러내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통해 다윗의 마음을 격동시켰던 것이지요. 창세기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요, 구속사로 말하면 율법으로 돌아간 그들의 죄가 폭로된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인구조사를 한 후에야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봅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죄가 드러난 다윗에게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보냅니다. 이것은 마치 벌거벗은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낸 사자이니까요. 구속사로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의 죄인들을 찾아오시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갓 선지자는 다윗에게 세 가지 옵션 중 하나를 택하러 갑니다. 이것은 드러난 죄값을 어떻게 치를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옵션이 무엇이며 그 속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십시다. 십삼 절입니다. 갓이 다윗에게 이르, 이르라 아뢰되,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여러분 같으면 이 셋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윗은 세 번째 옵션을 택했지요. 기간이 짧으니 여러분도 사흘 동안의 전염병을 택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제시하신 이 세 가지 옵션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 세 가지 옵션은 단순히 셋 중에 하나를 뽑는 뭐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이 세 옵션이 담고 있는 것이지요. 첫 번째 옵션은 칠 년 기간입니다. 칠 년 기근이, 칠 년 기근이죠. 칠 년 기근이 말하고자 하는, 하는 게 무엇일까요? 성경에 칠 년 기근이 있었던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창세기 야곱 때입니다. 그 일로 인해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음을 알게 되고 그의 가족 칠십 명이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굽의 가장 좋은 땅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되고 결국은 그 일로 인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살면서 종살이를 하게 되지요. 칠 년 기근은 애굽에서의 삶을 보여주는 애굽입니다. 애굽의 삶을 보여주는 그 삶이지요. 두 번째 옵션인 석 달 동안 원수에게 쫓겨 도망한다는 말은 또한 무엇을 말할까요? 성경에서 원수에게 쫓기는 이야기가 어디에 나옵니까? 먼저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광야에서 십여 년의 세월을 보낸 그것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 쫓김의 원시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바로에게 쫓, 쫓기는 그 광야 생활이지요.
홍해를 건넌 이후에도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추적을 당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유월절 어린 양 피로 말미암아 구원하던 그들 멋있게 애굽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바로의 군대가 추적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홍해에서 전부 수장됨으로 바로 군대의 추적은 거기서 끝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광야로 들어가 사십 년을 보내지요. 사실 그 사십 년 동안은 추적자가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광야 사십 년 내내 이스라엘은 추적을 당합니다. 실제적으로는 눈에 보이는 추적자가 없는데도 말이지요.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에게 그렇게 쫓겼을까요? 바로 자신들 속에 남아있는, 다시 말해 애굽의 종살이에 젖어있던 옛사람과 그리고 또한 하나님입니다. 그들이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애굽에서의 옛사람이 그들을 추적하고 그래서 그들은 도망다니고, 육신으로 살려고 하면 하나님이 추적하고 말이지요. 광야 사십 년 동안 한 것이 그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그 광야에서 옛사람이 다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출애굽 일 세대의 죽음과 이 세대가 준비되는 모습으로 보여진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이들은 일 세대와 이 세대는 둘이 아닌 한 사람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지요. 바로 석 달 동안 원수에게 쫓긴다는 것은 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옵션은 사흘 동안의 전염병. 그러면 이 전염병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전염병은 말 그대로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요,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들어가게 되는 바로 가나안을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구원의 여정이 보면은 애굽과 광야와 가나안, 이것은 성소의 그림으로 보면은 성전의 뜰과 성소와 지성소, 이것을 하늘로 이야기한다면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 이렇게 이야기되는 겁니다. 십사 절 우리 계속해서 봅니다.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다윗은 세 번째 옵션을 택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구속사로 보면 이것은 구원은 사람의 손, 곧 율법, 율법의 의로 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어진다는 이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는 또한 예수님께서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에서, 세 번째 기도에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고백과 맥을 같이 하지요. 이것은 지금 다윗 왕국이 바로 가나안에 들어가 안식하는 완성의 단계에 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전 인생을 보면은 애굽에서의 구원 얻는 양떼 가운데 기름 부음 받아서 거기서 건짐받는 그 사건과, 그리고 십여 년의 도망, 광야 생활과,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 완성되어지는 다윗이 이제 다윗의 왕국이 마무리되고 솔로몬에게 그 왕권이 넘어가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마무리 단계임을 보여주는. 그래서 다윗은 이 세 번째 그 때를 택한 것이죠. 다윗이 택했다기보다는 구원의 여정을 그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면은 심판 같지만은 사실은 구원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십오 절을 계속해서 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란 바로 삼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삼 일 동안 칠만 명이 죽습니다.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로 완전한 죽음, 곧 이스라엘의 죄값이 온전히 지불되었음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칠만 명은 인구조사에서 카운트된 백삼십만 명의 죽음을 대표해서 죽은 대표적 죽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대속의 죽음이지요. 그리고 이들은, 이들의 죽음은 우리 인생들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고요. 바로 삼 일간 이, 이 전염병이 있어 죽었다는 것은 삼 일간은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심으로 온전한 죽음, 다시 말해 우리의 죄가 온전히 사하여졌음을 보여주는 그 이야기인 겁니다. 십육 절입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뭐 하나님이 괜히 재앙 내렸다는 이런 말일까요? 문자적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뉘우쳤다고 하니 말이지요. 창세기에도 보면 비슷한 표현이 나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성경의 이러한 표현들은 우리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악에 대해 심판만 내리고 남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결국 죄인들을 심판하신다고 하시면서 그 심판을 스스로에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자기의 독생자 예수에게 말이지요. 죄는 사람이 짓는데 책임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는 겁니다. 마치 잘못은 자식이 했는데 부모가 책임을 지듯이 말이지요. 족하다, 이제는 내 손을 거두라. 전 이스라엘 대표해서 죽은 칠만 명은 바로 우리를 위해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 한 분의 죽음으로 완전한 죄사함, 곧 하나님의 공의가 충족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율법의 마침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에게 붙어있는 예수와 하나 된 사람들에게는 말이지요. 족하도다, 족하도다, 완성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입니다. 이곳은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바로 그 성전터요. 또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바로 그곳 모리아 산이지요. 이런 곳 성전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의 역사가 일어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십칠 절 같이 봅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본 다윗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중재를 합니다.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왕인 다윗이 홀로 지겠다고 나섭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서 모든 우리들의 죄를 예수님이 홀로 지는 이 모습, 바로 십자가를 보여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도 겉으로만 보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 곧 심판으로만 보입니다. 그런데 속을 보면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를 완전케 하기 위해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의 이야기뿐만 아닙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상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일 저런 일 좋은 일도 일어나고 사고도 일어나고 때로는 병도 걸리고 갖가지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이 겉으로 보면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은 우리를 망하게 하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세워 완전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못 보면은 이 땅은 괴로운, 한마디로 고요, 그래서 빨리 죽어서 저 천국에 가기만을 기다리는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신 것을 누리지 못하고 매 하나님은 좋은 것 줘도 그걸 저주로만 받는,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은 조금만 우리가 믿음으로 보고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세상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가정이든 사업이든 교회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채워져 있고, 우리가 조금만 마음만 열면은 그 사랑이 우리 속에 물밀듯 밀려와 우리 속에 있는 어둠을 빛으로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에 우물에 물은 가득한데 그 우물을 돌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 돌이 뭐겠습니까? 바로 내 생각, 내 욕심, 내 자아라는 사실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 우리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예비한 신선한 생수를 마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복들을 누리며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며 사는 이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예비하신 천국 잔치가 있음에도 머뭇머뭇하며 기웃기웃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눈을 열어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오라고 손짓하시는 주님의 손을 보고 주님 품에 안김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예비한 천국 잔치의 맛을 보며 그 속에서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사단 마귀는 자꾸 우리의 눈을 가려 아버지 하나님 보지 못하게 하지만 우리 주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눈에서 비늘을 벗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기뻐하고 수고한 무거운 짐들 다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즐겁고 복된 하루 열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땅들을 밟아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